자, 인공지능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말을 알아듣는 걸까요? 오늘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모든 것의 시작, 정말 가장 기본이 되는 첫 단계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요즘 챗봇들 보면 정말 똑똑해졌죠? 예전처럼 그냥 "오늘 날씨 어때?" 같은 단답형 질문에나 답하던 그런 수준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이제 중요한 건 정말 사람처럼 생각하고 대화하는 딥러닝 챗봇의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바로 이 똑똑한 딥러닝 챗봇이 대체 어떻게 우리의 말을 알아듣기 시작하는지, 그 가장 첫 번째 단추가 어떻게 끼워지는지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챗봇한테 뭔가 물어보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답이 탁 하고 돌아오잖아요? 그 찰나의 순간에 도대체 컴퓨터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게 꼭 마법 같지만 사실 그 뒤에는 아주 정교하고 체계적인 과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우리가 쓰는 이 자연스러운 언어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단위로 잘게 쪼개는 일이에요. 자, 그 비밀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우리가 먼저 딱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아주 근본적인 문제인데 바로 컴퓨터와 우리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가 완전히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 일종의 번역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쓰는 말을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줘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위대한 번역의 첫 단계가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 토큰화, 영어로는 tokenization이라고 부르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 토큰화라는 게요, 언어마다 난이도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를 한번 볼까요? I love chatbots 같은 문장은 뭐 그냥 띄어쓰기 단위로 똑똑 자르면 돼요. I love chatbots. 간단하죠? 하지만 우리가 쓰는 한국어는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건 정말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아니, 왜 한국어가 그렇게 복잡한 퍼즐 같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한국어만이 가진 아주 독특한 문법 구조 때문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챗봇을 사랑해 에서 챗봇을 이라는 단어. 이게 그냥 한 덩어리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챗봇이라는 명사와 목적어임을 알려주는 조사 을이 딱 달라붙어 있잖아요. 이런 중요한 문법 정보들이 단어에 찰싹 붙어 다니다 보니까 영어처럼 그냥 띄어쓰기만으로는 의미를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훨씬 더 똑똑하고 정교한 방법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형태소 분석입니다.
자, 그럼 이 까다로운 한국어 형태소 분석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바로 이때 개발자들의 구원투수가 등장합니다. 한국어 자연어 처리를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아주 강력한 파이썬 라이브러리, 바로 KONLPy, KoNLPy입니다.
이 KoNLPy를 뭐라고 생각하시면 쉽냐면 하나의 잘 갖춰진 공구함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공구함 안에는 한국어 문장을 아주 정밀하게 분해하고 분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수 공구들, 바로 이 형태소 분석기들이 들어있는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공구들이 바로 꼬꼬마, 코모란, 그리고 옥트트입니다. 이름들이 좀 귀엽죠? 이 각각의 도구들은 저마다의 특징과 장단점이 있어서 상황에 맞게 골라 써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결국 어떤 분석기를 쓸지는 일종의 거래 같은 거예요. Trade-off죠. 예를 들어서 꼬꼬마는 분석 품질이 굉장히 정교하고 좋은 대신에 속도가 좀 느리고요. 반면에 옥트는 속도가 정말 빠른 대신에 다른 부분에서 조금씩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발자는 나는 속도가 중요해 또는 아니야, 나는 무조건 정확해야 해 같은 자신의 목적에 맞춰서 이 정밀도와 속도 사이에서 최적의 선택을 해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이론은 이쯤하고 이 도구들 중 하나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직접 보시죠. 이른바 품사 tagging이라는 마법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정은 아주 간단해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같은 문장을 분석기에 딱 넣어주면 분석기가 알아서 이 문장을 의미 단위로 착착 분해해서 그 결과를 돌려줍니다.
자, 결과가 이렇게 나왔네요. 정말 놀랍죠? 아버지는 명사, noun, 그리고 그 뒤에 붙은 가는 주격조사, 조사라는 걸 정확하게 분리해냈어요. 이렇게 각 단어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즉 품사가 무엇인지를 꼬리표처럼 딱 붙여주는 겁니다. 이 과정을 바로 품사 tagging, POS tagging이라고 부르고요. 바로 이 태그 덕분에 컴퓨터가 비로소 이 문장의 구조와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첫 단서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죠. 만약에 챗봇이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신조어나 아니면 특정 분야에서만 쓰는 전문 용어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분석기가 과연 이걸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쓰는 NLP라는 단어, 그러니까 NLP의 한국어 발음이죠. 이걸 아무런 정보 없이 분석기에 그냥 던져주면 아마 분석기는 이걸 잘못 이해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보세요. 왼쪽이 바로 그 결과입니다. N, L, P 이렇게 각각의 알파벳을 그냥 하나의 글자로 인식해서 엉뚱하게 분리해버렸죠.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 NLP를 하나의 단어, 즉 고유명사, NNG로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죠. 이 차이를 만든 게 바로 사용자 사전입니다. 이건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개발자들이 직접 사용자 사전이라는 파일을 만들어서 NLP는 하나의 명사야 라고 미리 알려주는 겁니다. 일종의 단어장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챗봇의 어휘를 최신 유행어나 전문 용어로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똑똑하게 가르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본 이 모든 과정, 이 토큰화라는 작업이 대체 왜 이렇게까지 중요한 걸까요? 이 어떻게 보면 좀 사소해 보이는 세밀한 작업이 왜 그렇게나 필수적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요, 이 토큰화라는 작업이 딥러닝 챗봇이라는 거대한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 주춧돌과 같기 때문입니다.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한다는 말처럼 이 첫 단계가 만약 부실하다면 그 위에 아무리 대단하고 화려한 인공지능 모델을 쌓아 올린다고 해도 결국엔 와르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에는요, 모든 AI의 성능은 데이터의 품질에서 결정됩니다. 똑똑한 AI는 결국 양질의 데이터를 먹고 자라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토큰화는 이 똑똑한 AI에게 먹일 아주 신선하고 영양가 높은 음식, 즉 품사 tagging이 완벽하게 잘 된 고품질의 데이터를 만드는 가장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요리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그냥 평범한 글자였던 텍스트를 컴퓨터가 의미를 파악할 수 있는 구조화된 토큰으로 바꾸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다음 과제는 이렇게 만들어진 단어와 태그들을 인공지능이 실제로 계산하고 학습할 수 있는 숫자의 형태로 바꾸는 일입니다. 과연 글자가 어떻게 숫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